안녕하세요, 미주모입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일단 실적 발표가 잘 나와서 장후에 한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좀 디테일하게 분석해보고 아직도 투자할 만한 매력이 있는지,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분석해보고, 그 다음에 또 엔비디아랑 같이 앞으로 득을 보면서 상승할 만한 주식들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엔비디아 실적 발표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 엔비디아 실적 때문에 장후에 상승하는 주식들이 너무 많아요. 몇 개 일단 알려드리면 엔비디아가 투자하는 ARM 홀딩스도 칠 점 오 퍼센트나 올랐고, 반도체 쓰리엑스 레버리지인 SOXL도 지금 팔 퍼센트 이상 상승해주고 있고, 그리고 엔비디아랑 굉장히 같이 움직이는 주식이죠. 에스엠씨아이도 십이 퍼센트 상승. 그리고 심지어 엔비디아가 투자하는 소형주 에이아이 기업 사운드하운드도 지금 오 점 삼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빼고도 여러분들 에이엠디나 뭐 VRT 같은 주식들도 지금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도대체 실적 발표가 어땠길래 이렇게 많은 주식들을 다 상승시키고 주식시장을 변화시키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여러분 매출액이 이십일 점 일 billion 레코드 매출이 나왔고, 그게 이제 작년 같은 분기 대비 이백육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근데 지난 분기에도 지난 큐쓰리 대비 한 이백 몇 퍼센트 성장률이 있었거든요. 거기서도 또 이십이 퍼센트 더 올라간 거예요. 지금 엄청난 거죠, 여러분. 그리고 데이터 센터 revenue도 작년 대비 사백 퍼센트 이상, 네 배 이상 올랐어요. 그리고 올해 전체적인 매출 성장률이 지금 백이십육 퍼센트로 나와 있는데 사실 일 분기 때 부진을 했어요. 그래서 매출 성장률이 최근 삼 분기만 비교했을 때는 이것보다 훨씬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실적과 guidance를 예상한 거 대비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요. 이피에스는 예상한 게 이번 분기에 사 점 육사였는데 오 점 일육 훨씬 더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매출도 이십 점 육일을 예상했는데 이십, 이십이 점 일이 나왔어요. 지금 둘 다 예상보다 훨씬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엔비디아가 다음 분기에 이제 이십사 billion sales를 예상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애널리스트는 이십이 점 일칠을 예상했어요. 그러니까 guidance도 올렸고 예상보다 훨씬 더 좋은 실적이 지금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이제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있다면요. 엔비디아 씨이오인 젠슨 황이 오늘 언급했던 얘기 중 하나인데, 지금 성장률이 여러분 엄청나잖아요. 근데 이런 어마어마한 이백, 뭐 이백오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올해 말까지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또 보면 조금 더 안전하게 얘기를 했다고 볼 수 있죠. Fundamentally, the conditions are excellent for continued growth in twenty twenty-five and beyond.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금 컨디션으로 봤을 때는 계속 잘 성장할 것 같다고 얘기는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실적 발표 후 valuation 점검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지금 포워드 피이 내년까지 예상하는 이제 수익으로 valuation을 계산해 봤을 때 엔비디아가 이십육 피이밖에 안 돼요. 그 엄청난 성장률이 있는데도요. 지금 보시면 마소랑 아마존보다도 그렇게 많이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더 저렴한 상태예요. 그리고 그렇게 많이 올라갔는데도 지금 테슬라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 씨엔비씨에 있었던 영상인데요. 이게 실적 발표 바로 전에 나왔던 영상이에요. 근데 NVDA is still the cheapest of all 에이아이 stocks. 지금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주식들 중에선 제일 저렴하다라고 발언을 했는데 정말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이 돼요. 사실 포워드 피이로 봤을 때. 그리고 target price를 지금 칠백 불로 이분은 잡았는데 제가 볼 때는 칠백 불 이상 올라가도 지금 이상하지 않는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엔비디아 매출 by market segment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제일 잘 상승한 segment가 데이터 센터예요. 보시면 데이터 센터랑 gaming 쪽은 다시 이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아주 작은 일부분이긴 하지만 auto를 한번 보보세요. Auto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 대비 오히려 성장률이 더 적은 상태이죠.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이미 실적 발표 꽤 하락을 했고 또 오늘 루시드랑 리비언 실적 발표가 있는데 안타깝게 두 주식 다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auto 쪽은 굉장히 약한 섹터인지 엔비디아 실적만 봐도 알 수 있어요. 물론 굉장히 지금 작은 부분이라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만요. 전체적인 이제 매출을 봤을 때 지금 보세요. 다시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제 엔비디아에 대한 차트 분석을 조금 해드리면요. 사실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 전에 며칠 연속 하락을 했잖아요. 그동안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요. 근데 그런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엔비디아는 벌써. 여기서도 실적 발표 전에 사 일 연속 하락을 했고 여기서도 실적 발표 전에 어느 정도 하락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예상하기로는 지금 실적을 봤을 때 내일 충분히 갭상승을 유지할 만하다는 실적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면 내일 이런 갭상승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지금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유를 말씀해 드리면 아직도 이천이십오 년 outlook도 괜찮게 보이고 물론 이제 내일 조금 더 업데이트된 숫자를 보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지만요. 그리고 포워드 피이가 아직도 이십육밖에 안 된다는 게 이런 성장률에서 전혀 비싸지 않은 상태예요. 실적 대비. 그러니까 물론 나중에 이제 성장률이 slow down 되면은 엔비디아가 이제 valuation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올 시기가 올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괜찮습니다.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될 게 이제 갭 상승을 한 다음에 그걸 이제 투자자들이 수익 실현을 하는지 아니면 이렇게 갭 상승이 하락장에서도 잘 유지가 되는지 그거를 확인하시면 되고, 그게 확인이 되면은 이런 레벨에서도 투자하셔도 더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에스엠씨아이를 좀 분석해 드리고 싶어요. 사실 분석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기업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이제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했다가 최근에 꽤 빠르게 하락하고 있는 상태인데, 제일 편하게 비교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valuation 분석이긴 하거든요. 근데 야후 웹사이트에 에스엠씨아이는 포워드 피이가 지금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분석하기가 애매한데, 사실 엔비디아가 여기서 보시면 이제 삼십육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거는 오늘 실적 발표하기 전입니다. 오늘 실적 발표해가지고 이게 지금 훨씬 내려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여러분, 엔비디아는 지금 현재 피이가 구십오잖아요. 에스엠씨아이는 지금 육십팔인 상태이고, 다른 웹사이트 약간 포워드 기준에서 비교했을 때도 지금 에스엠씨아이 피이가 삼십육, 엔비디아는 지금 오십육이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 실적 발표가 지금 반영이 안 된 피이랑 포워드 피이이기 때문에 내일 이 숫자가 꽤 많이 내려갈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에스엠씨아이 예상 실적 분석인데, 참고로 좀 분석하기 힘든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날짜를 보시면 유월부터 유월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기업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가는데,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숫자가 이천이십삼 년 중순부터 이천이십사 년 중순까지 예상하는 숫자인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 엔비디아 정도의 성장률은 아니지만 이미 엔비디아보다도 피이가 더 낮고, 그리고 올해 중순까지 예상하는 성장률이 아직도 year over year로 봤을 때 구십일 퍼센트, 매출은 백삼 퍼센트, 그리고 내년에도 지금 삼십팔 퍼센트랑 사십 퍼센트 넷 인컴 성장률을 지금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상태예요, 이 주식도. 근데 워낙 이제 변동성이 심하고 쉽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또 쉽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락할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그 변동성은 감안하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죠. 자, 다음은 이제 차트 분석도 아주 간단하게 해드리고 싶은데, 에스엠씨아이가 전고점 레벨에서 굉장히 많이 하락한 상태잖아요. 사실 많이 주식이 상승을 했다가 이 정도 하락이 있으면은, 그리고 이 정도 빠르게 하락하면요, 다시 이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데는 보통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때가 많아요. 아니면 못 올라갈 때도 굉장히 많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잘 나왔고, 엔비디아가 실적이 잘 나오면 에스엠씨아이도 같이 득을 보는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단기적인 반등을 예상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기적인 반등이 지속되면서 과연 사람들이 오히려 이 주식이 올라갈 때 수익 실현을 하면서 다시 역으로 내려오는지 아니면은 갭상승이 계속 유지가 되는지 그런 걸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짧게 여러분들이 트레이드를 하시면서 이런 레벨의 추매를 조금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그거에 대한 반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다만 빨리 상승하는 주식은 빨리 내려오고 지수가 그리고 많이 과매수된 상태인 거는 맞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ARM이랑 AMD 대해서 말씀해드리고 좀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사실 에이엠디는 최근에 조금 부진을 하고 있고 ARM도 굉장히 변동성 있게 움직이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ARM은 지금 장후에 칠 점 팔 퍼센트, 에이엠디는 사 퍼센트가 지금 상승하고 있는 상태인데 개인적으로 둘 다 괜찮다고 생각은 되는데 엔비디아랑 에스엠씨아이만큼 메리트가 있다고 보진 않아요. 그리고 ARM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굉장히 큰 매수가 들어온 거는 맞지만 사실 valuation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저렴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트적인 트레이드를 이거는 추천할 것 같고 지금 상태에서는 괜찮고요. AMD 같은 경우는 장기 투자하셔도 괜찮고 엔비디아랑 어느 정도 비중을 두면서 투자하셔도 괜찮다고 생각이 되지만 지금은 엔비디아보다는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주식도 이천이십오 년 이피에스 성장률을 보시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올해 지나고 내년에 투자하기에는 조금 장점이 있을 수 있고 앞으로 엔비디아의 점유율을 조금이라도 이제 에이엠디가 뺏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에이엠디가 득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종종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제 의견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